샬롬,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10월 21일 금요일이고요. 아침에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있는 전형적인 가을 아침이네요. 오늘은 이제 아모스서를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학력 수준은 정말 <laughs> 세계적이잖아요. 대졸 학위는 기본이고 석사학위 소지자도 많고요. 이제 초등학교 교사들 중에서도 박사학위가 있는 분들이 상당하다고 해요. 남편과 제가 섬기는 현지인의 친구들이라는 선교단체도 외국 석박사 신학생들이 이제 한국에서 이제 학업을 잘 마치고 돌아가도록, 그리고 돌아간 뒤에도 함께 협력을 해서 이제 신학교 사역, 선교 및 교회 개척 사역, 문서 사역 등에 힘을 쏟도록 이렇게 협력하는 단체이죠. 그럼에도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적인 학위나 외적인 조건에 매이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모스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도요, 신학교나 교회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스펄전이나 <clears throat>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정규 신학 교육을 전혀 받지 않은 분들이잖아요. 참 <laughs> 아이러니예요. 오늘 우리가 묵상해 볼 아모스도 이런 부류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각거리를 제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아모스는요, 두 가지 면에서 대단히 특이한 선지자인데요. 지금 이제 그림에서 보시는 것은 누에입니다. 누에. 첫째는 언급한 것처럼 선지자가 되기 위한 체계적인 훈련이 없이 소명에 의해서만 선지자의 직분을 그것도 훌륭하게 감당했다는 겁니다. 그는 부유한 목축업자로 보이고요. 뽕나무를 치면서 사는 소위 평신도였습니다. 하지만 아모스서는 그의 문학적 소양이 얼마나 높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둘째는 남유다 <clears throat> 출신이면서 주로 북왕국 이스라엘을 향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이 무명의 목축업자는요, 북이스라엘이 최고의 경제적인 부와 번영을 누리는 황금기 때 수개월 혹은 그보다 짧은 시간 동안 북이스라엘로 올라가서 담대하게 북이스라엘의 그 최고 지도자와 상류층과 맞짱을 뜨면서 그들의 사회적, 도덕적, 영적 타락을 고발하고 다가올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참 <clears throat> 남유다 출신 선지자가 북왕국까지 가가지고 그것도 전문적인 사역자가 아닌데 그것도 최고의 그 기득권자들을 향해서 참, 야, 아모스가 저도 이번에 보면서 새삼스럽게 야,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그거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경제적, 정치적 절정에 있는 저들이 남유다에서 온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은 당연했죠. 그러니까 무거운 짐을 진 자라는 그 의미를 갖는 아모스는요, 호세아, 이사야, 미가 등의 선지자들과 함께 8세기에 속하는 선지자입니다. 호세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했다면 아모스는 하나님의 정의, 공의를 선포한 선지자입니다. 아모스는요, <clears throat> 전승에 의하면 오늘 본문에서 대결한 아마샤의 아들에 의해서 매를 맞아 순교했거나 거의 빈사 상태로 고향 남유다로 돌아와서 아모스서를 기록하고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10절에서 17절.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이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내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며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굉장히 강한 메시지죠.
오늘 이 본문은요, 아모스의 북이스라엘 멸망 예언에 대해서 불쾌감과 적의를 느낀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아모스를 왕 여로보암 2세에게 고발한 한편 아모스를 위협하고 핍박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아모스는 그러한 핍박에도 절대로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의연한 태도를 견지하면서 더 담대하게 북이스라엘의 멸망 중에 아마샤와 그의 가족의 멸절을 기록한 내용이 우리가 이제 방금 읽은 내용입니다. 베델은요, <clears throat> 기원전 930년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된 후에 여로보암 1세에 의해서 종교적 중심지로 택정된 곳입니다. 그곳에 이 금송아지가 건립된 이후에 사마리아 다음가는 명실상부한 북이스라엘의 종교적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는요, 북이스라엘의 대제사장에 해당하는 인물로 막강한 정치적 권력도 누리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샤가 자신의 종교적, 정치적 기득권의 유지를 위협하는 아모스를 핍박하는 것은 당연지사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아마샤가 이런 극단적인 알레르기 반응을 보인 것은요, 그가 아모스의 예언으로 충격을 받았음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침에 자꾸 끄끄거리네요. <laughs> 제가 요즘에 전에 비해서 좀 늦게 일어나요. 그래도 이제 잠이 전에 비해서 좀 풀리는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합니다. 만약에 아모스의 메시지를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겼다면은 아모스를 미치광이 취급하고 아예 반응도 보이지 않았을 겁니다. 북왕국의 대표적인 종교 지도자의 이러한 모습은요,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종교적인 부패 정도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단적으로 드러냅니다. <clears throat> 아마샤는 13절에 보면은 혼합주의의 우상숭배 장소로 변질된 베델을 왕의 성소, 대궐 이렇게 부르죠. 하지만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장소이죠. 그런데 <clears throat> 아마샤는 베델을 왕의 성소로 부름으로써 북이스라엘의 종교 규례, 정책 이런 게 전부 왕의 명령에 의해 좌지우지되고 있었음을 단적으로 드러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내놓고 떠난 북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사랑하시는 거예요. 지난번 호세아 때도 봤지만 하나님께서는 심지어는 이제 호세아야 이제 북이스라엘 출신이지만은 남유다 출신인 아모스까지 북이스라엘로 올려 보내셔서 회개를 위한 심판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신 겁니다.
참 깊은 사랑이 있는 거죠. 물론 뭐 아모스가 하나님의 공의를 외쳤지만 그 저변에는 그 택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그 일방적이고 무조건적인 사랑이 깔려 있는 거죠. 여튼지 간에 아모스의 담대함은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러고 보면은 <clears throat> 그가 정식으로 선지자 훈련을 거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쓰임받은 이유를 알 듯도 해요. 그의 순종, 야, 당대 최고의 기득권을 가진 지도자들 앞에서도 결코 주눅들지 않는 담대함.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말하자면 촌사람이잖아요. 전문 사역자도 아니고요. 근데 또 <clears throat> 남유다 사람인데 굳이 굳이 북이스라엘까지 올라가가지고 하나님의 심판, <clears throat> 그것도 최고의 힘을 가진 북이스라엘의 왕의 멸망에 대한 선포를 한다? 야, 정말 순교의 각오, 그 담대함이 없었으면 그런 사역은 불가능했을 겁니다. 그러고 보면은요, 사람들이 <clears throat> 학위, 자격증, 스펙, 이런 거를 정해놓고 그걸 또 인정을 하잖아요. 사실 중요하죠, <laughs> 현실적으로. 그런데 우리가 동시에 <clears throat> 그런 것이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아모스를 통해서 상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모스같이 순교를 각오한 큰 믿음을 갖는 것도 쉬운 것은 아니지만은 여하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쓰실 때 사람이 세운 기준에 제한을 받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이 분명해집니다. 근데 오늘 그 아모스의 의미가 무거운 짐을 진 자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내가 무거운 짐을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에 나의 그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오버랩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 스스로를 제한할 것이 아니라 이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또 비교의식 없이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순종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 믿음에 합당한 분량만큼 나를 쓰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clears throat> 나의 그런 현실적인 어떤 연약함을 보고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짐을 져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마른 막대기도 사용하시는 우리 주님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마음껏 바다에서 자유를 누리는 사람처럼 주님이 허락하신 자유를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세운 어떤 기준에 의해서도 제한되지 않으시는 분임을 봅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도 스스로 제한하지 않게 하시고 마른 막대기도 쓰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순종하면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이 아름다운 가을 아침에, 이 가을에 예수님만을 영화롭게 하며 또 자유를 주시는 예수님을 마음껏 즐거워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